안녕하세요 여러분, Katalina English 영어강사 황예인입니다. 네, 오늘도 바로 올해 삼십칠 강 바로 들어가 볼게요. 마찬가지로 의견 긍정 말하기 시간이고요. I will take a chance라는 부분입니다. 모험을 해볼게요. 여기서 말하는 chance라는 것은요, 여러분 가능성이라는 단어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possibility, possibility, probability, 또 likelihood 이런 단어입니다. 가능성이에요. 가능성. 자, possibility, probability, likelihood, chance 이런 단어들 동의어 쫙 기억해 주시고요. No, there's nothing of it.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For anything I know, 내가 아는 바로는 for anything I know, I can drive you home. 당신 댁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I can drive you home. That's understandable. 이해할 만합니다. That sounds like Greek to me. 자, 여기서 Greek이라는 것은 마치 그리스 신화 같아요 라는 은유적 표현이에요. Greek 혹은 뭐야? mythology의 줄임말 myth가 되겠죠. 여러분, 실제로 myth라는 단어는요, 신화라는 mythology의 약자인데요. 우리가 실제로 myth 자체가 다른 의미가 생겼어요. myth 자체를 우리가 근거 없는 사실, 즉 rumor 이런 단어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거 없는 사실이에요. 그쵸? 즉 groundless라는 의미예요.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근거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as for me, 나로서는요, I have no objection to it. 거기에 반대가 없습니다. Of course, I'm not taking any chances. 저는 설마를 믿지 않아요. 저는 그러한 어, 그런 도박적인 가능성을 믿진 않아요. I think it's a little loud. 좀 야한 것 같아요. 한마디로 좀 loud가 여기서 시끄럽다의 의미가 있어요. 시끄럽다의 의미가 있지만 뭔가 되게 산만하다, 어수선하다, 옷 차림새가 좀 그렇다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It looks in good shape. Good shape라는 것은 되게 보기 좋은이라는 뜻이죠. 즉 쓸만하다라는 뜻이고요. It's out of fashion. 구식이다. Out of fashion은 즉 같은 말로 old fashion이 되겠네요. 그렇죠? Old fashioned. 자, your hairstyle went out in the sixties. 자, 뭐야? 육십 년대 유행했다. It looks good on you. 이거 정말 표현 자주 나옵니다. It looks good on you. 너에게 진짜 잘 어울리는데 It looks good on you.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The idea is to try it. 한번 시도해 보겠다는 거죠. She is a born singer. 자, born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선천적인 타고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네, 선천적인 타고난의 동의어는 좀 짚고 넘어갈게요. 자, born이 있고요. 또 innate. Innate, inborn, natural 이런 단어들이 네, 타고난 이란 뜻이에요. Innate, inborn, natural. 그렇다면 선천적인의 반대말, 한마디로 후천적으로 얻어지는 뭐가 될까요? Acquired, gained, Procured 이렇게 되겠죠. 한마디로 내가 나중에 획득한, 얻어진 이라는 단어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Your guess is as good as mine. 당신 모르기는 나와 마찬가지다. You'll find a use for it. 그것이 쓸모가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You're pretty close. 상당히 비슷했어요. I have two tickets for a play. 연극표가 두 장 했어요. You can let go now. 놓으셔도 돼요. Let go now. 내비두세요. 이제 잊으셔도 됩니다. 이것도 됩니다. 아, 야, 너 헤어진 전 남자친구 잊어버려. 걔 다른, 걔도 행복하게 살아야지. 이제 잊어도 돼. 뭐예요? You can let him go now. 이렇게 하면 되겠죠. I look up to him. Look up 이라는 거 뭐예요? 높이 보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보다 좀 더 존경할 사람은 어떻게 봐요? 아래에서 위로 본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존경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겠죠. 자, I've never given it much thought. 자, 그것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진 않았어요. It'll be to your advantage to accept. 받아들이는 것이 유리할 겁니다. He has a good sense for a country boy. 자, country boy라는 것은 시골 남자아이예요. 자, 그럼 country의 반대말 도시의라는 뜻은 urban 정도가 되겠죠. Make the best guess that you can. 당신이 가능한 최대한으로 추측해 보세요. I'm in hot water over this problem. Hot water, hot water 어때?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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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뜨거워서 내가 정말 곤경에 있다라는 표현은 우리가 hot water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A penny for your thoughts. 무슨 생각하고 있는 거니? 라는 표현이고요. Let's put it off until next week. 자, put off라는 것이 연기하다고요. Postpone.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Postpone, delay. 자, put off 이런 세 가지 단어들은 네, 좀 연기하다의 단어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I'd better hit the books. Hit the books. 북을 쳐요? 여러분, 책을 치나요? 아닙니다. Hit the books 한마디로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뜻이고요. That could be a gimmick. 엉터리였는지 몰라. 자, I'm on the ball. 긴장하고 있어요. It's probably a generation gap. Generation gap, 세대 차이를 말하고 있죠. 간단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요. 의견 말하기 표현 계속 확인해 주시고요. 앞서서 잘못 삼이라고 체크가 돼 있을 거예요. 지금 강의가 바로 의견 말하기 네 번째 강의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항상 예스복스 철저해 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